이번에는 이종희 부산시민기자의 소식입니다.
국립진주박물관에 다녀왔다고 하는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임진왜란 3대 대첩지 중에 하나인 진주성에 자리 잡고 있는 국립진주박물관입니다. 진주박물관에는 1984년에 개관하여 신석기, 청동기, 가야시대부터 임진왜란 근대민주운동에 이르기까지 신앙과 생활, 문화예술, 학문 등을 포함한 경남지역 전통문화와 역사 유물을 전시하고 있습니다. 1998년에 임진왜란 전시실을 마련하여 임진왜란 전문 역사박물관으로 재개관하였습니다. 남강을 끼고 있는 진주성은 참 넓고도 편안해서 언제든지 찾아 쉴 수 있는 공간들이 넉넉했습니다. 논개의 충정이 담겨있는 촉석루를 바라보며 번영로 19절이 떠올랐습니다. 아, 강낭콩보다 더 푸른 저 물결 위에, 아, 양귀비보다 더 붉은 이 마음 흘러라. 국립진주박물관은 평일 오전 9시부터 6시까지, 주말은 오후 7시까지 관람이 가능합니다. 이번 주말 역사의 향기를 따라 국립진주박물관으로 나들이 떠나보시면 어떠실까요? 지금까지 부산시민기자 이종희였습니다.